어, 화창베이가 정상화되려면 아직도 멀은 것 같습니다. 중국 지하철에는 마스크 안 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마스크를 안 끼면. 오늘은 핸드폰 수리하는 곳을 찾아갑니다. A 출구로 가시면 됩니다. A 출구. 이 안에 지하에는 어, 핸드폰 수리하는 업체가 한 이십 군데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군데를 갑니다. 예, 중국은 여러 가지 매장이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 문을 안 연 집, 아니면 이미 문을 닫은 집 등등등 많죠. 어, C 출구로 나와도 됩니다. C 출구로 나와서 바로 오셔도, 예, 이 집을 갈 수가 있습니다. 이 집은 이렇게 딱 에스컬레이터 뒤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수리하는데 한 시간 걸린다고 해서 그 화창베이 부품 상가를 와봤습니다. 어, 없는 거 여기에 없으면 전 세계 어디에도 없다는 거죠. 전자제품 부품은 제일 큰 상가로 속하는 요런 게 한 층, 한 건물에 한 세네 개 층씩 있습니다. 이런 건물이 약 다섯, 여섯 개가 이 동네에 밀집이 돼 있죠. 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매장은 작아도 거의 뒤에 공장이 한두 개씩 다 직영을 하고 있는 업체들입니다. 옛날에는 이제 컴퓨터 부품이었는데 요즘에는 이런 통신기기 부품 많이 있죠. 전선 전문 어마어마하죠. 여기를 빠져나가면, 어, 컴퓨터 시장으로 유명했던 사이거라는 겁니다. 여기가 사이거 전자시장입니다.
아차. 하려고 하는 데가 사이거 통신시장인데 저기 건물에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가 도매시장입니다. 이건 바로 사이거 건물 옆에, 옆에부터 시작입니다. 일 층은 음향기기나 기타 소형 가전, 어, 가전이라기보다는 소형 전자 완구, 완구? 완구도 아니고 하여튼 소형, 소형 전자제품 위주로 시장이 형성이 돼 있고, 어, 이 층, 삼 층은 거의 그 핸드폰 관련, 그 아직도 등기하지 않으면 못 들어가죠. 아유, 여기도, 여기도 문을 거의 안 열었네요. 아직. 큰일입니다. 스티커 전문 매장, 블루투스 스피커. 와우. 多少钱啊? 응. 이백삼 원. 여기는 무선 이어폰 인민폐 칠십팔 원입니다. 한 개 샀을 때 소매가. 뭐 종류는 많습니다. 대부분 이 정도 합니다. 밑에 거는 특가로 판다고 합니다. 삼십 원. 엄청나게 문을 안 열었어요. 여기는 케이블 파는 데인데요. 이거 하나당 오 원짜리입니다. 다 오 원. 예, 이 집 품질 괜찮아요. 요거 세 개 샀습니다. 한층 더 올라가 보죠. 아유, 이거 문을 한 십 퍼센트도 안 열었어요. 아유, 어떡합니까? 공장들 다 망하게 생겼습니다. 각종 스티커 파는 곳입니다. 네. 이게 다 지금 뒤에 공장이 하나씩 다 있는 건데, 이 문 안 연 데는 다 공장이 다 지금 정상적으로 안 돌아간다는 데죠. 어, 큰일들입니다. 케이스. 이거는 이쪽은 케이스 골목입니다.
이거 다 어떡하라고. 원래 여기가 이제 평소에는 사람이 바글바글바글바글 됩니다. 예. 지금이 오후 한 시인데 평소에 이 시간이면 여기는 어, 정말 발 디딜 틈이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근데 오늘이 지금 벌써 사월 삼십일인데, 아, 이거 복구되려면 앞으로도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전에 컴퓨터 부품들을 주로 많이 팔고 컴퓨터 관련 제품들을 팔던 데인데, 어, 지금 여기도 어, 일, 일반 전자나 아니면 액세서리 이런 위주로 다 바뀌었습니다. 컴퓨터 부품 쪽은 많이 없어지고 모바일 쪽 이런 쪽으로 많이 내려왔는데 아직도 컴퓨터 쪽은 그나마 좀 남아있는 편입니다. 컴퓨터 주로 이제 스피커, 가방, 여기도, 여기도 정상화되려면 멀었네요. 예. 일반 가전, 복근운동용, 건강 제품들이 좀
清扫功能，轻松搞定房间卫生。
오래간만에 왔는데
它的超薄机身设计可以自由进入沙发，
많이 바뀌었습니다.
进行清洁工作。
각종 스피커, 음향기기, 요즘에 이게 음향기기가 다시 좀 뜨고 있고요. 예, 이렇게 스피커, 그 다음에 이게 셀카 촬영용, 그 이제 방송용이죠. 아, 방송용 장비들이 많이 뜹니다. 이렇게. 여기가 스피커가 새로 좀 자리를 잡고 있네요. 로봇, 로봇 안내기 뭐 이런 것들이. 비대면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시장들이 갑자기 급속도로 지금 생기는 것 같습니다.
별걸 다 팔죠? 뭐 이렇게 지금 중국도 최근에 트렌드가 자기 브랜드들을 이렇게 좀 이렇게 몇 가지 편집샵을 만들어서 전자제품들을 자기 브랜드화를 시키는데 이것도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일 년이면 수십 개가 생겼다 없어졌다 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집은 메이커를 추구하는 것 치고는 가격이 조금 싼 편에 속합니다. 네, 좀 싸네요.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쌉니다. 십사 원, 십일 원. 이 집이 전체적으로 가격이 뭐 품질은 봐야 되겠지만 디자인을 보면 뭐 품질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괜히 어, 충동구매하네요. 충동구매. 핸드폰 수리하러 왔다가 충동구매만 잔뜩 하고 갑니다. 화창베이가 정상화되기에는 아직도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화창베이의 오늘 현재 모습을 보면 평소에 약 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활성화된 듯하고 앞으로 걱정입니다. 예, 큰일입니다. 여기에 있는 매장들이 매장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뒤에 다 공장들이 있다라고 감안을 하면 아직도 이 통신 부품 시장과 액세서리 시장의 구십오 퍼센트는 공장을 비롯해서 예, 정상화되지 않았다고 보면 됩니다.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네요. 자, 심천 한국식당 벙커원.